첫 번째 이슈입니다. 게리 겐슬러 위원장에 대한 기사가 지금 두 건이 되어 있는데요. 비트코인 ETF를 위한 더욱 강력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발언을 한 것 같습니다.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죠. 현재 시간 3일 에스펀 안보 포럼에서 가상자산의 관리 및 감독 의지를 좀 강하게 내비쳤는데요. 이번 규제론 발언으로 암호화폐 전체가 좀 출렁거렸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 게리 겐슬러가 드디어 입을 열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눴죠. 이분은 옛날에 MIT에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professor였고 암호화폐 블록체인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이죠. 근데 사실은 이 게리 겐슬러가 이제 SEC chairman이 되면서 많은 걱정을 하면서 그리고 이 SEC 밑에 있는 그분들한테도 좀 압박을 받으면서 이걸 빨리 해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드디어 좀 말을 나눴는데 뭐 많은 암호화폐 시장 뭐 participant들이 다게 뭐 느낌이 게리 겐슬러가 어떻게 나오냐, 뭐 시장이 뭐 크게 폭등이 올 거다, 뭐 폭락이 올 거다, 뭐 상승장이 올 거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아직도 되게 calm하게 그냥 천천히 좀 올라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도 똑같이 Howey test, 여기 Howey test 있잖아요. Howey test에 섞이는 investment product이다. Howey test가 뭐냐?
Howey test가 어떤 거죠?
네, Howey test 얘기해 드릴게요. Howey test는 옛날에 대법원에서 모든 거 투자할 때 어떤 enterprise에 투자할 때 그 의미가 이익을 뽑으려고 투자하면 그거는 investment contract을 섞여가지고 SEC가 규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도 말했지만 disclosure and registration requirement. 그러니까 disclosure를 해야 돼요. 회사에서 아니 그 제품이 뭔지, 그 enterprise에서 뭐를 투자하는지, 그 enterprise에서 자기네들이 재무제표나 모든 것을 투명하게 disclose 한 다음에 그리고 SEC랑 register 해야 돼요. 그래서 암호화폐도 똑같이 Howey test랑 똑같이 보니까 왜냐면 암호화폐도 사람도 돈을 모아서 여기서 이익을 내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investment contract이다. 그래서 SEC가 규제를 놔야 된다.
Howey test가 이제 증권법에 제정되어 있는 건데요. 이제 정보 공개와 등록 요건을 따라야 된다라고 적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투자한 돈에 대한 이익이 발생이 된다, 그리고 기대가 된다면 이 증권법을 확실하게 따라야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대표님, 이게 암호화폐는 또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ICO, Initial Coin Offering이라고 그러죠.
네.
뭐 주식은 Initial Public Offering이라고 그러고 ICO도 사람들의 돈을 모아서 그 프로젝트를 하려고 회사나 뭐 이런 Developer들이나 돈을 모아서 뭐를 토큰을 만들잖아. 이것도 똑같은 규제에 들어가야 된다. 왜냐면 이 규제가 없으면 사기가 너무 많을 거고 그리고 투자자들의 보호가 하나도 없을 거다. 그래서 이 ICO는 100% 규제를 줘야 되고 똑같이 증권이 private 증권이 이제 public 시장에 들어갈 때 IPO 하는 것처럼 ICO도 똑같은 규제 시스템을 거쳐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대표님께서 지난주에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을 했어요. 뭐 대표님께서 조정장이 거의 끝나갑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반등으로 알트코인 역시 상승을 좀 했는데요. 현재 가상자산의 전체 시총이 1,870조 원에 다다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엄청난 수치인데요. 이번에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가상자산 추가 감독 권한을 또 의회에 또 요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은 SEC가 더욱 큰 권한을 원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SEC는 게리 겐슬러는 사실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선물 시장에서 ETF는 괜찮다.
그렇죠.
근데 spot market에서 그게 펀드가 ETF가 spot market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거는 아직 생각해야 한다. 왜냐 그걸 무슨 얘기를 하냐면 지금 비트코인을 직접적으로 exchange도 지금 규제가 없잖아요, 하나도. 거기서 뭘 사야 되고 또 사면 그 비트코인을 어떻게 보관, custody 그런 이슈 때문에 아예 지금 CME 선물 시장은 지금 계속 잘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 ETF가 있으면 그 선물 시장에서 왔다 갔다, 왜냐면 선물 시장에서는 actual 진짜 비트코인을 안 만져도 되거든요. 그냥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있는 derivative product,
파생상품.
파생 상품이 모아지고 거기서 ETF가 만들어지니까 그거는 괜찮지만 직접적으로 비트코인을 spot market에 가지고 있는 것은 아직 좀 생각해야 된다.
아, 그렇다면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뮤추얼 펀드는 오케이를 했지만 지금 비트코인 ETF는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도 이 발언이 비트코인 ETF 허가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지금 모든 ETF들은 1933, 그러니까 1933년 법을 지금 따르고 있어요. 그게 뭐냐?
네.
1933년 법은 회사들이 이제 증권을 내놓을 때 투명하게 재무제표를 다 명확하게 밝혀라. 왜냐하면 사기 같은 거를 못 치게 투자자들의 보호를 위해서. 근데 또 하나는 1930 잘못 창을 잘못했네. 1933, 33, 예, 33년은 이 재무제표 transparency, 그러니까 회사가 증권을 내놓을 때 니네들은 다 밝혀라.
33년.
어? 투자자들이 결정을 내려야 되니까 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아야 된다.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근데 1940년 이것은 뮤추얼 펀드한테 그러는 거야. 뮤추얼 펀드. 만약 펀드를 만약 살려면 이 1940년도 act를 follow해라. 이것은 뭐냐면 투자자들이 펀드를 사는데 펀드 위에 펀드 매니저가 있고 그 펀드 매니저 또 앞에는 그 이사회가 있어요. 딱 그 규제 시스템을 따라서 우리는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모든 증권 ETF는 1934년 법을 따르는데 만약 ETF를 허가하려면 1940년도를 따라야 된다. 더 aggressive하게 보호해야 되니까 만약 ETF를 허가하면 어떤 펀드 매니저가 그 ETF를 actively 봐야 된다. 그리고 그 펀드 매니저 앞에 어떤 이사회가 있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더욱 강력한 규제를 위해서 추가적인 권한을 계속 요청을 하고 있다는 걸로 보이는데요. 1933년 그리고 1940년에 이런 거래법을 보면은 어떤 거래법, 어떤 증권법을 따르는 게 훨씬 더 암호화폐 이득일까요?
사실은 ETF죠. ETF. 근데 밑에도 봤지만 Gensler said in a speech that he would be open to, 나는 비트코인 futures ETF는 허락할 수 있다. 음? 근데 1940년도 law를 따라라. 어? 근데 1933년은 그냥 증권 ETF들을 허가했지만 지금 아직도 암호화폐 시장은 너무 탄생한 지가 아직도 early stage고 아직도 이렇게 그런 큰 신뢰가 아직도 지금 이렇게 좀 안 쌓였으니까 위험성이 많으니까 게리 겐슬러의 100% motivation이 투자자들의 보호죠.
얼마 되지 않았고.
투자자들이 사기 안 당하게. 그래, 투자자들 리스크 take 해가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위험한 거 투자하려면 투자를 해라. 근데 나의 역할은 니네들의 사기 안 당하려고 보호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아직은 암호화폐 시장은 ETF futures market은 허가할 수 있는데 1940년도 여기 있잖아요.
증권법을 따라라.
1940년도 증권법을 따라라. Investment Company Act를 따라라. Investment Company Act는 다시 펀드 매니저가 있고 이사회가 있어가지고 다 지켜볼 수 있게.
그렇다면 이번 게리 겐슬러 위원장의 이런 발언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엄청 좋은 영향이죠. 암호화폐가 커지려면 규제가 필요해요. 미국 규제 없이는 암호화폐 절대로 크게 되지 않을 거예요. 이 규제가 들어오면 mainstream 자산가들, 여기 대한민국도 뭐 삼성증권, 미래에셋 뭐 이런 증권회사들 많잖아요. 그 회사들이 엄청 들어와서 이제 대체 자산으로 사지 않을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규제 없이는 비트코인이 뭐 진행될 수 있지만 진짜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금이랑 실버처럼 받아들이려면 미국 정부의 규제가 있으면 또 다른 나라에서 똑같이 다 따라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진짜 크리티컬해요. 근데 내가 항상 그랬죠. 2021년 저는 ETF가 허가될 찬스가 되게 크다고. 근데 지금 게리 겐슬러는 벌써 이렇게 얘기하면 ETF 선물 ETF는 벌써 좀 시간 문제다. 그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뮤추얼 펀드가 아니라 아예 선물 ETF는 허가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시사하는 거네요.
네. 근데 ETF라 그러지만 대충 뮤추얼 펀드죠. 왜냐면 1940년도 법을 따라라. ETF 선물 시장은 내가 허락해 줄 거다. 막 그런 식으로 허락 안 했지만 허락해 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하면. 근데 아직 ETF spot market ETF, spot market은 직접적으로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custody하는 ETF는 아직은 안 된다. 왜냐면 해킹 당할 수도 있고 지금 exchange에서 어떻게 지금 규제도 없는데 그런 exchange가 어떻게 사고 팔고를 하냐. 규제다 exchange가 규제가 벌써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게리 겐슬러는 CME futures market 지금 잘 돌아가고 있잖아. 거기서 만약 ETF 매니저들이 뭐를 뽑아서 거기서 뭐 derivative product 집어넣으면 그렇게 해라. 그거는 괜찮다.
그렇다면은 1940년도 증권법을 따르게 된다면 이제 암호화폐는 나중에 어떤 식으로 관리 감독을 받게 되는 걸까요?
저 생각에는 이렇게 1940년 딸 하다가 이따가 좀 이제 되게 그 이제 시장이 되게 이제 많이 proliferation 되게 개선이 되잖아요. 그럴 때는 다시 이제 증권법 1933년 ETF 법으로 그냥 똑같이 따르지 않을까요? 저는 이게 맨 처음부터 좀 조심스럽게 나가다가 이제 비트코인 시장의 안전성이 좀 많이 되고 좀 신뢰가 들어오면 다시 1933년 법으로 이제 알아서 비트코인 ETF는 1930년에 Securities Act of 1933 따라도 된다. 그렇게 말을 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